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의 최수용입니다. 오늘도 저희가 마련한 유튜브 채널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의 유튜브와 또 공작관TV 그레이트게임 유튜브 채널을 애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방송을 보고 계시는 해외 동포 여러분들께도 한 분 한 분께 감사의 인사를 전해 올리고, 대한민국 삼천리 금수강산 곳곳에서 지금 이 뭡니까 스마트 기기를 열어놓으시고 저희들이 하고 있는 방송을 애청해 주시는 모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인사를 전해 올립니다. 제목 옆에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 더보기 할 만한 자료들이 있습니다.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활용해 보시길 바라고요. 오늘 제가 전해드릴 얘기는요. 용산이라고 하는 지형적인 특성은 예로부터 군사작전 요충지로 쓰여왔던 곳입니다. 지금은 주한미군이 있다가 지금 평택으로 이사를 갔고, 또 현재는 대통령께서 지금 업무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자, 드디어 용산의 대호가 자, 50여일간의 그 깜빵에서의 삶을 마감을 하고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의 제목은요. 용산 대호의 필승 이야기, 필승 전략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국민 여러분, 지난 3월 26일 화요일 밤 이재명이가 공직선거법 2심 판결 결과가 나왔죠. 제가 그날 너무나도 울분에 차고 비분관계 하시는 국민 여러분들, 또 우리 독자 여러분들이 많으셔서 두 편의 이야기를 찍어 올렸는데, 반드시 이재명이가 끝장이 난다라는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자, 또 그때 제가 그 방송을 하면서 저와 저의 그 해외 친구들 여러 가지 네트워크가 많습니다만, 그 해외 친구들로부터 받았던 여러 가지 첩보들과 그리고 저의 생각 등을 섞어서 말씀을 올렸었습니다. 자, 그날 방송에서도 저는 뭐라고 얘기를 들었는가 하니, 지금 이 판의 싸움의 이 전투의 주체는 용산의 대호, 큰 대자 호랑이 호자, 즉 윤석열 대통령이죠. 이 용산의 대호 대 내각제 개헌 세력들 간의 지금 전투가 진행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와 같은 분석은 저 개인의 혼자만의 분석이 아니고 미국이나 일본에 있는 저희들의 친구들도 똑같은 분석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국민 여러분, 지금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릴 때 이 흉악스러운 내각제 개헌 세력이 한 가지가 아니라 두세 가지로 섞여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정권이 바뀔 때마다 시달려왔다고 하는 돈 많은 그룹, 즉 재벌 그룹들입니다. 또 하나는 대다수의 정치인 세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정치인 세력에는 현재 윤석열 지지 세력, 박근혜 지지 세력, 이재명 지지 세력, 또 이들을 제외한 모든 정치인들 및 이미 정치 일선에서는 물러났다고 하는 틀딱, 지금 거의 문화재 수준으로 되어 있는 그런 그 퇴물 정치인들도 또한 거기에 포함되어 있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는 또 다른 더러운 쓰레기 집단들이 있죠. 바로 조선중앙동아 등과 같은 대한민국을 그동안에 실질적으로 지배해왔던 우리가 실질적인 지배자라고 자부하고 자처해왔던 소위 레거시 미디어 언론사의 사주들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사주들 밑에서 일하는 그 기자들은요, 자기 자신들이 꽤나 무슨 우리나라 대표하는 언론인인데 아닙니다. 방씨, 홍씨, 김씨 집안의 그 일개, 그 종놈들에 지나잖아요. 노비들이라고요. 그런데 그냥 그 회장님 앞에서 술잔 따라주면 네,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온갖 아부를 떨어가면서 술 한잔 받아먹으면서 충성해오는 그런 아이들이 지금 소위 말하는 대표 언론사의 언론인들한테 언론인들 아닙니다. 그것들이야말로 양심이 없는 쓰레기만도 못한, 양아치보다 못한 것들이죠. 자, 그런데 국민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의 재벌이라고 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지금 공산주의에 경도돼서 완전히 공산주의자가 되어버린 그런 쾌쾌묵인 그런 계급 이론, 이런 이론에 입각해 있는 좌파들로부터 세뇌 작업을 당하고 위협을 당하고 공갈을 당하고 있죠. 그러면서 또 한편에서는 일반 국민들의 주머니를, 일반 국민들의 부를 착취해 간다라고 하는 비난을 받아왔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실상은 어떠한 것입니까? 재벌 그룹들은 과연 국민들의 주머니를 털어가는 도둑놈들입니까? 아니면은 그러한 재벌 그룹들이 그나마도 있기 때문에 이 나라에 일자리도 생겨나고 대한민국 경제가 오늘날 같은 선진국 수준으로 발전할 수 있었습니까? 도대체 어느 쪽입니까? 저는 후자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자, 삼성의 이건희 회장, 그 선대 물론 이병철 회장님 계셨죠. 자, 그 이씨 집안의 전산산업, 전자산업, 반도체 산업에 대한 육성, 그리고 그것을 바라봤던 지혜로운 안목, 혜안, 현대 정주영 회장의 자동차 산업, 조선업의 육성에 대한 혜안, 또 한국화학그룹의 김승연 회장의 방위산업 육성에 대한 열정과 혜안, LG 롯데 등등의 재벌 기업들이 있었기에 오늘날 대한민국이 경제대국으로 성장할 수 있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 대기업들이 이 나라 경제발전의 1등 공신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이것이 결국 비단 저 혼자만의 생각일지 모르겠는데 많은 사람들이 동일한 생각을 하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와 같은 재벌 그룹들이 내각제 개헌에 대한 찬성 세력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만, 사실 재벌 기업들은요, 기업하기 좋은 환경만 갖추어져 있다라면은 내각제이든 대통령제이든 아무런 상관이 있다 없다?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은 차원에서 우리가 바라볼 때 내각제 개헌을 간절하게 원하는 세력의 핵심은 바로 누구다? 바로 중국 공산당 그리고 북한 괴뢰 공산당의 영향력 아래에서 허덕이고 있는 더럽고 더러운 정치인 세력 그리고 거대 언론 세력이라고 결론 질 수가 있겠죠. 맞죠? 자, 그러면 이와 같은 분석을 저만 할까요? 저랑 교류를 하고 있는 해외에 있는 미국 친구들, 일본 친구들도 다 똑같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해외 친구들이 우리나라 정치인들 같은 저런 쓰레기 수준이겠습니까? 적어도 일본으로 치면은 게이오대학, 와세다대학, 동경대학 등과 같은 일류 명문대학 출신들이고, 또 미국 친구들 역시 아이비리그 내지는 최소한도 주립대학 이상 수준의 교육 배경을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자, 그렇다면 대한민국의 정치인들보다, 대한민국의 공직자들보다도 높은 수준의 학문 경지와 또 지적 수준을 보유한 사람들이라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저는 오늘 저녁에, 오늘 언제 며칠이냐면요, 3월 30일 일요일 저녁입니다. 오늘 지금 거대한 언론사, 즉 레거시 미디어의 논조가 기기묘묘하게 현재 변화하고 있습니다. 변화하는 지금 현재 진행형인데요. 자, 이것은 뭐냐?
바로 용산으로 돌아온 대호가, 큰 호랑이가 이 지루하고 지루한 전쟁에서 승리해 나간다는, 즉 승리의 마지막 결선선을 향해서 가고 있다라고 하는 확실한 시그널이다 이라고 감히 단정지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방송의 제목을 용산의 대호가 이깁니다 라고 했는데요. 자, 이렇게 제목을 뽑은 데는 나름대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자, 국민 여러분, 제발 하나만 보지 마십시오. 즉 유튜브만 보지 마시고요. 그리고 각 언론사의 논조라는 것을 파악할 수 있다는 오피니언 코너를 잘 보시면은요, 제가 왜 이와 같은 제목을 달았는지 해답을 쉽게 찾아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각 언론사별로 표현하는 그 양식, 표현하는 단어 수준은 조금씩 다르겠지만 사설, 칼럼을 게재하는 코너를 오피니언이라는 타이틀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12.3 계엄 이후부터 지금까지 소위 메이저 레거시 언론사들의 사설과 칼럼 내용이 처음에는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을 강하게 강하게 신랄하게 비판을 했었습니다만은 슬슬 그 비판의 강도가 옅어지고 흐려지고 있음을 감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윤석열 대통령과 내각제 개헌 추진 세력과의 이 싸움이 끝난 것은 결코 아닙니다. 지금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현재 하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협박 공갈 정도가 대단히 흐려지고 옅어졌다는 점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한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신문 같지도 않은 신문 땡땡일보의 Y주필이라는 자가 지난 2월 27일 칼럼에서 용산의 대호를 아주 강력하게 질타하고 협박하는 칼럼을 쓴 게 있습니다. 자, 뭐라고 제목을 달았냐 봤더니 윤 임기 6개월 못 받고 개헌을 밝히길 이라는 제목의 칼럼에서 이 나라의 대통령을 일개 신문지에 퇴물 주필 수준도 안 되는 자가 공개적으로 협박을 했습니다. 이자 참 간이 큽니다. 자, 그런데 지귀연이라고 하는 판사님이 올바른 판단을 하면서 불법으로 체포 구금되고 있었던 용산의 대호를 구금 52일 만인 지난 3월 8일 서울구치소에서 풀려나도록 결정을 내렸습니다.
사실 이번 싸움에 있어서 인천 상륙작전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사건이 이 바로 윤석열 대통령의 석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번 전쟁에서 확실한 터닝 포인트는 바로 이 대호 윤석열 석방이라고 해도 이것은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여기에 대한 것은 저나 저의 해외 전문직에 있는 친구들도 똑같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호랭이는 호랭이다, 대호는 대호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이 용산의 대호가 풀려나자마자 여우, 늑대, 승냥이, 쥐새끼, 쪽제비, 오소리 등등 온갖 잡것들이 조용해지기 시작하더니 이제는 저 쥐새끼 같은 쥐새끼만도 못한 신문도 아닌 신문지들이 일제히 고개를 숙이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지금 신문지라고 얘기하는 건요, 이것들은 신문도 아닙니다. 즉 용변을 보고 항문을 닦는 그 종이로서의 역할도 할 수 없을 만큼 저급한 수준의 내용을 싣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신문지라고 종이지자를 접미어로 붙이고 있는 겁니다. 자, 급기야 땡땡일보의 K주필이라는 자, 지난 3월 25일 칼럼에서 숫자 많다고 이기는 것 아니다 라는 제목으로 거대 야당의 폭거를 비난을 하더니만 같은 신문지, 이 지금 똥종이로도 쓰일 수 없는 더러운 종이들이죠. 더 낮은 수준이라는 얘기입니다. 또 다른 K모 주필이라는 자는 헌법재판소 묘비명 쓰는 심정으로 심판 이유서 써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대통령 탄핵 심판에 대한 헌재의 빠른 결정을 주문하고 나서게 됩니다. 국민 여러분, 저 간악한 그야말로 강약 약강의 대표격이라 할 수 있는 이 땡땡 신문지, 이 똥휴지도 안 되는 이자들이 일제히 이런 칼럼을 내보낸다는 것은 뭐죠? 꼬리를 말았다는 얘기죠. 두려움의 공포에 질려버렸다는 얘기겠죠. 바로 이것이 용산의 대호가 승리했다, 승리하고 있다라는 시그널이라고 제가 지금 국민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자, 이재명에 대한 공직선거법 판결이 지난 3월 26일 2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다시 아까 매치로 해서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자, 국민 여러분, 영화 타짜 1편을 보셨습니까? 섰다판으로 치면 사구 파토가 난 셈이고 고스톱으로 치면은 나가리판이 돼버린 것입니다. 그야말로 묶고 더블로 가 라고 하는 판때기가 되어버렸습니다.
자, 1라운드는 이재명이가 패배했고 2라운드는 이재명이가 승리했습니다. 자, 제3라운드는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만은 제가 지난번 영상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법원의 부심이 아닌 전원 합의체를 통해서 이재명의 패배는 확실하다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설사 대법원에서 이재명이가 살아 돌아온다고 하더라도 용산의 대호가 헌법재판소 판결에서 승리를 한다든지 아니면 헌재 판결이 질질 늘어지더라도 그것은 모두 용산의 대호가 승리를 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깔끔하게 헌법재판소에서 각하 혹은 기각 판결이 나면 더욱더 마땅하겠죠. 자, 국민 여러분. 지난 12.3 계엄을 선포한 이후에 우리는 모두 추운 겨울 엄동설한에도 불구하고 광화문, 여의도, 헌재, 서울구치소, 부산, 대구, 광주, 대전, 춘천 등지에서 힘을 다해 싸웠고 지금도 치열한 전투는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세력에 맞서서 그야말로 총칼만 안 들었을 뿐 엄청난 자원을 사용해가면서 6.25 한국전쟁 이후에 가장 큰 전쟁을 내전을 통해 치르고 있습니다. 정신없이 전쟁을 치르다 보니 겨울에 시작된 이 전쟁이 계절이 바뀌어 어느덧 벚꽃이 만개할 날이 며칠 남지 않은 봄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이 전쟁은 언제 끝날지 아무도 모릅니다. 두툼했던 외투가 가벼운 자켓으로 바뀌고, 그리고 가벼운 자켓이 짧은 반팔 티셔츠로, 그리고 그 반팔 티셔츠가 다시 가을용 셔츠로 바뀌고, 그 가을용 셔츠가 다시 두툼한 겨울 패딩으로 바뀌더라도 자유 대한민국 공화국 사수를 위한 우리의 결사항전은 중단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용산의 대호는 반드시 이깁니다. 이기고야 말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자유파 국민 여러분께서도 지치지 마시고 승리의 그날까지 힘차고 당당하게 싸워나가야 하겠습니다. 저도 그리고 저의 해외에 있는 친구들도 용산의 대호가 승리하는 그날까지 있는 힘을 다해서 물심양면, 음과 양, 주야를 불문하고 싸워나갈 것입니다. 끝으로 용산의 대호께도 한 말씀 드립니다. 상유 12척, 물론 앞에 신자가 빠집니다. 신유, 항유 12척 이런 말이 있습니다. 즉 이순신 장군에게는 아직도 12척의 배가 있었다고 말씀을 하셨듯이 용산의 대호 윤석열 대통령 당신이 보여준 진정한 리더십 때문에 그동안 좌파들의 새치 혓바닥에 속아왔던 국민들이 미몽에서 깨어나서 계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당신과 함께 싸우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신께서도 저들의 협박에 굴하지 말고 끝까지 버텨주시기 바랍니다. 당신께서 무너지면 자유 대한민국은 공산당 지배하고 있는 중국 공산당에게 넘어가고 맙니다. 꼭 버텨주시기를 바랍니다. 자유파 국민들이 결사항전으로 불태전의 정신으로 용산의 대호 윤석열 대통령 당신과 함께 싸우고 버티고 막아낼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용산의 대호 윤석열 대통령이 이깁니다. 반드시 윤석열 대통령 대호가 승리합니다. 필승할 것입니다. 오늘도 저희 방송을 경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인도태평양전략연구원 최수용입니다. 감사합니다.